새벽 3시에 혼자 온 가짜 경찰 썰 푼다. 편의점 야간 알바 시작한 지 딱 일주일 됐을 때였는데 그날도 새벽 3시쯤이었나, 갑자기 경찰 제복 입은 남자가 들어왔어. 근데 혼자 들어왔다. 그것부터 완전 쎄하더라고. 막 순찰 나왔다면서 내 쪽으로 성큼성큼 걸어오는데 심장이 쿵쾅거리는 거야. 다행히 점장님이 첫날 해준 말이 번뜩 떠올랐어. 야간 순찰은 무조건 두 명이래. 진짜 그때부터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데 티 안 내려고 개빡셌지. 침착한 척하면서 계산대 밑에 있는 비상벨을 살짝 누르고 폰으로 통화하는 척했다. 일부러 목소리 톤 높여서 여보세요. 자기야, 나 지금 편의점인데 경찰관님이랑 있어. 근데 두 분이 아니라 한 분만 오셨네. 이러면서 완전 연기했지. 와, 진짜 신기한 게 뭔 줄 알아? 내 말 끝나자마자 그 새끼 얼굴색이 확 변하더니 뭐라 말도 제대로 못하고 도망치듯 튀었어. 나중에 진짜 경찰들 와서 보니까 그 새끼가 우리 동네 편의점 다섯 군데나 털었던 진짜 강도였대. 완전 개꿀잼이지 않냐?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나중에 CCTV 확인했는데 그 새끼 주머니에 칼 같은 거 있었대. 아직도 생각하면 식은땀 난다. 그날 이후로 밤에 혼자 오는 손님만 봐도 심장 쿵쾅거려. 특히 경찰복 비슷한 것만 봐도 놀라. 야간 알바하는 친구들 진짜 조심해. 수상하면 일단 비상벨부터 누르고 경찰은 절대 혼자 안 온다는 거 꼭 기억해.